아니, 거짓말. 넌 이미 알고 있어. 반지를 산 날, 난 에릭과 사무실에서 몇 잔 마시고 있었어. 에릭!
아, 에디. <laughs> 에디.
아, 내 친구. 한잔할까? 야. 건배!
짠.
에릭, 그거 알아?
아,
드디어 내일이면 나도 약혼한 남자가 되는 거야.
그러네.
아, 매어가 반지 마음에 들어 할까? 다시 한번 봐야겠다, 줘봐.
반지를 왜 나한테 찾아?
아, 왜 너한테 찾나니? 매형한테 들키면 안 된다고 하면서 너한테 맡겼잖아.
무슨 말이야? 난 받은 기억이 없는데.
아, 취했어? 내가 너 가장 믿는다고 하면서 줬잖아.
아니,
기억 안 나?
아니 반지를 받은 기억이 없어 나는.
장난 아니야? 너 진짜 잃어버렸어.
나 진짜로 받은 기억, 에디, 나
너 그 잃어버린 거 아니야? 너 그 중요한 걸 잃어버리면 어떻게 어디다 놨어?
못 받았다니까?
빨리 찾아봐.
에디, 나 진짜로 반지를 못 받았다고.
<laughs> 속았지? 어? <laughs> 장난이야. 반지에 새길 거 있어서 보석상에 맡겼어.
아, 에디, 내가 이런 건 재미없다고 했잖아.
장난이잖아. 왜 이렇게 흥분해?
아, 미안해. 좀 취한 것 같아.
그래?
아, 건배.
에릭.
어?
근데 그거 알아? 이제야 모든 게 제대로 돌아가기 시작했어. <laughs>
이제야? 에디, 근데 언제는 네가 원하는 대로 안 돌아갔던 적이 있나?
어?
넌 원하면 언제든 가졌어. 뭐든 쉽게 너의 손 안에. 넌 모를 거야. 더러운 이 기분, 텅 빈 것 같은 내 인생. 평생 너처럼 되고 싶었어. 나도 잘 알아. 내 질투가 날 우습게 할걸. 난 절대 널 잃고 싶진 않아. 너도 나처럼 똑같은 맘이길 바랄 뿐이야.
너 취했어? 어?
넌 승진하고 난 축하했지. 넌 빛났어 불꽃처럼. 네 당연한 삶이 난 간절했어. 그저 딱 하루만이라도 평생 너처럼 되고 싶었어. 나도 잘 알아. 내 질투가 날 미치게 할걸. 난 절대 널 잃고 싶지 않아. 너도 나처럼 똑같은 맘이길 바랄 뿐이야. 나 어떻게 해서든 네 앞에서 증명할 거야. 네가 없이도 해낼 수 있어. 또 도와준다고 하겠지. 나의 친구, 절대 넌 나를 이해 못해.
너 지금 메어 때문에 이러는 거야?
메레데스랑은 상관없는 일이야.
에릭, 내가 약혼한다고 해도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아. 나 믿어도 돼.
지금은 그렇겠지. 평생 너처럼 되고 싶었어. 나도 잘 알아. 내 질투가 널 다치게 할걸. 난 절대 널 잃고 싶지 않아. 우리 사이가 끝난다면 난 죽을지 몰라. 너에게 바친 내 모든 걸 넌 알고 있잖아.
에릭, 에릭!